국토부 장관님, 저희 월요일 예결위 질의 때 질의했던 구글 지도 반출 관련돼서 다시 한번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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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월 24일 국무조정실에서 한덕수 대행이 복귀 후에 국토부에 지도 반출 관련 보고 요청했다고 그때 월요일 질의에도 말씀하셨고요. 4월 25일 국무조정실에서 NSC 차주 다시 개최 시에 보고해달라 요청해서 그 부분 인정하신 바 있습니다. 어제 국무회의에서 혹시 이 구글 지도 반출에 대해서 보고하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으시고요. 지금 국외 반출 협의회 회의는 언제 예정되고 있습니까?
다음 일정은 아직 안 잡혀 있고요. 얘기를 해서 제가 답변 드렸습니다만은 이거는 뭐 한덕수 권한대행하고 전혀 관계없이 구글에서 2월 28일인가
아니, 한덕수 대행이 복귀 후에 이 국외 반출 논의에 대해서 가속화되지 않았습니까?
그거는 이제 날짜가 맞춰 준 거고 구글에서 2월 28일인가
그러면 국토부 장관 이거 주도하신 거예요?
저희가 소관
이거 만약에 간첩죄가 형법 개정돼서 됐으면 이것도 간첩죄 적용될 대상 아닙니까? 이거 만약에 조사 들어가면.
간첩죄요?
아니, 국가 지도를 물론 국외 반출 협의회에서 의결하고 하시겠지만 임의로 이렇게 주도적으로 주도하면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법에 요청을 받으면 협의체를 꾸려서 논의하도록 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근데 전부터 지금 국방부 반출 반대하고 있고 국방부, 국정원, 통일부, 행안부, 외교부, 과기부 다 부정적 의견입니다.
그 법에 따라서 하는 거죠.
국토부도 사실 부정적 의견 아니십니까? 긍정적 의견이십니까?
제가 예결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제가 주무장관으로서 관계부처 협의 중에 있는 사항을 주무장관은 뭐 부정이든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
5월 15일 날 그러면 국외 반출 협의회 회의 개최 예정은 아니신 거죠?
예. 다른 날짜를 제가 통보받은 적이 없습니다. 예.
협의체 관련된 회의 논의는 없으시고요.
하여튼 제가 참석했던 마지막 회의의 결론은 객관적인 팩트를 확인할 것이 더 많이 있고, 그러고 저희가 구글 쪽에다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술적인 답변을 달라고 요청한 사항에 답변이 안 오고 있습니다.
안보와 관련된 보안 관련된 협의가 제대로 구글에서 응하지 않고 있고 이미 벨기에 국방부와 우크라이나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항에 대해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정확하게 하고 신중하게 할 겁니다.
국외반출협의회는 한 해 연장, 60일 연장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차기 정부에서 이건 결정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적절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어쨌든 차기 정부든 제 책임이든 간에 신중하게 아주 여러 가지 확인할 걸 하고 할 겁니다.
네. 네, 아주 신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JDC는 다른 공공기관과 달리 공운위 이후에 장관 제청으로 대통령 임명한 자리가 아니라 장관께서 임명하신 자리죠.
아니, 공원이 상정도 안 되는 안건을 가지고 저한테 이라 저라 뭐 물어보시면 임명권은 제가 장관 임명하는 자리인데 아시다시피 공원이라는 데를 통과해야 되는데 공원이 아직 상정도 안 되는 안건을 가지고
임명권은 있으시잖아요. 장관께서. 있으시잖아요. 예. 여기에 국민의힘 서귀포 당협위원장 고기철 씨, 또 국민의힘 제주 당협위원장 부상일 씨 등이 후보로 올라와 있습니까? 아직 공운위 논의 과정이라서 잘 모르시나요?
뭐 그런 기관에 누가 후보인지 일일이 신경 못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공기관 알박기 하다가 공공기관 상설특검법이 발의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굳이 애꿎은 사람들.
저희는 법에 따라서 공정하게 절차를 진행할 뿐입니다. 예.